차항 계수가 정수인 삼 차 함수, 이 조건을 이용해서 함수의 개수를 결정하려나 봅니다. 이 얘기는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일에서 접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가능한 형태가 뭐가 있을 수 있는가? 일을 딱 그어놓고 함수가 이런 식으로 가는데 두 가지 형태가 있는 거죠. 일이 여기 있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 이렇게 있거나 있겠죠. 그런데 이 얘기는 f가 일 밑에 있으면 어떻게 되죠? f가 일 밑에 있으면은 일이 앞으로 가면서 일 빼기 f 더하기 f. 아, 이 얘기는 일 밑에 있으면, 상수함수 일 밑에 있으면 그냥 일로 쭉 가다가 그 다음에 일 위에 있으면 이 에프 일 빼기 일, 뭐 이렇게 두 배가 돼서 올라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는 이렇게 돼서 두 배 올라갔다가 다시 두 배 올라가는, 이게 g가 되는 거죠. 이게 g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제 뭐 가능한 게 뭐냐? 일단은 지금 에프엑스와 이런 에프엑스와 녹색, 에프엑스와 녹색, 근데 여기 일인데 일보다 작은 거 더해가지고 이거 안 되니까 여기 일, 여기 이, 여기까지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게 영에서 일까지, 영에서 일까지 녹색의 정적분도 일인데 일보다 커야 되잖아요. 모든 자연수 일에서 걸러지니까, 아, 그래서 얘는 안 되고, 그러나 얘로부터 추론할 수 있는 g의 모습을 추론, 아, g가 아니라 f의 모습을 추론할 수 있었다. 아, 그러면 이 녀석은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아마도 요렇게 되려나 보다 라고 볼 수 있죠. 이거 에프엑스. 그래서 에프엑스식을 세우면 에프엑스와 일에 일이 상수함수 일이 일에서 접하고 이에서 크로스한다. 이 정도 써놓고 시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 써놓고 시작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나 조건에 맞춰서 지금 보면, 자, n이 일일 때 영에서 일까지 지엑스의 정적분이 십칠보다 작다죠. 물론 일보다 크고, 당연히 일보다 크죠. 일 위에서 놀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영에서 이까지 g의 정적분은 n이 이니까 아, 십팔보다 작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영에서 일까지와 일에서 이까지의 정적분이 열여덟보다 작다는 건데, 얘 이미 일보다 크다는 거 당연히 알고 있죠. 일 위에서 놀고 있으니까. 그럼 얘가 일보다 크니까 얘는 십칠보다 당연히 예, 작을 거죠. 왜냐면 얘가 일보다 크니까 넘겨주면 십칠보다 작은 거고, 그리해서 얘의 계산은 불필요하고 여기서 마무리 지으면 되겠구나 정도로 생각한 다음에 다시 한번 보면 G가 뭐였는가? G는 F 위쪽에 있었으면은 이에프 빼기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영에서 이까지 이에프 빼기 일 그리고 열여덟 이죠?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어, 이, 영에서 이까지 F. F는 이거 식을 좀 정리하고 들어갈까요? 이거 식을 정리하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구해놓은 F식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 식을 갖고 그냥 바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프면은 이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빼기 일. 그러면 여기는 이에 영에서 이까지 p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 어, 빼기 일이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 빼기 일이면 일이고 다시 이고 이가 넘어가면 십육이죠. 이해됩니까? 이거 지금 이, 이게 이에프가 여기까지예요. 이에프 빼기 일이니까 빼기 일이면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구간이 이가 넘어가서 십육. 그럼 요렇게 요렇게 되고, 저는 제곱식을 계산하기 싫습니다. 그래서 x 대신에 x 플러스 일, 다른 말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뭐가 되느냐? 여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긴 일이 되고 p t 제곱에 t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그러면 홀수차는 계산할 필요가 없잖아요. 따라서 짝수차만 계산하자. 짝수차만 계산하면 이, 영에서 이, p, t 제곱. 그러니까 요렇게, 그러니까 월, 이렇게 한 거죠. 마이너스 일에서 일, 마이너스 pt 제곱인데 짝수차니까 어, 뭐야 갑자기. 어, 그러니까 얘를 어, 두 배 해서 빼는 거죠. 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피가 되는 거고, 그게 팔보다 작은 거니까 p가 마이너스 십이보다 커야 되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열한 개의 최고차항이 나오게 된다. 뭐, 요 부분은 따라오는 거니까 지금 누구 찾는 거지? 아, 에프엑스 찾는 거잖아요. 에프엑스에서 결국 여기는 결정된 거니까 얘만 찾으면 되는 거였고, 그 녀석이 열한 개였다, 음수로서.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F가 일 밑에 있으면은 상수함수고, G는요. F가 일 위에 있으면은 함수의 두 배하고 일을 빼는 것인데, 어, 이 조건 때문에 이렇게 풀고 싶었어요. 이것 때문에 녹색도 했고, 녹색이 G인데 이 녹색 G를 갖고 얘네다 일 집어넣으면은 뭐야, 이거 상수함수 구간이니까 안 되겠구나. 그럼 얘네들은, 얘는 당연히 안 돼요. 이 가조건 때문에. 여기가 일이면 일보다 작은 거 더해가지고 삼 만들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야, 그러면은 모양이 이런 모양이겠구나라고 추측을 할 수 있었고, 그런 다음에 모든 자연수, 그러면 n이 일일 때 성립해야 되고 n이 이일 때도 성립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 부분이 일보다 크니까 얘는 일보다 큰 거 넘겨주면 그럼 얘는 당연히 십칠보다 작게 되는 거니까 얘는 고민할 필요 없이 여기만 하면 되겠다 하고 이제 여기 계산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여기 계산에만 집중하려고 이제 g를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계산하려고 하는데 g가 이 에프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여기 일 위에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뭐 f 우리가 모양 알고 있었으니까 f 모양 집어넣어 주고 계산해 보니까 여기다가 일을 뺀다, 상수함수 일 넘어간다, 이 십육인데 어, 계수 이인데 해가지고 여기까지 딱 남겨놨어요. 남겨놓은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포인트죠. 어, 이거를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구간 길이가 짝수일 때 홀짝성을 이용하려면 정확하게 그 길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예요. 문제를 풀 때 저희가 이런 게 있어요. 영에서 사까지인데 뭐 갑자기 제곱식 같은 게 보여요. 막 이런 게 제곱식 같은 게. 그러면 빨리 x 대신에 x 더하기 이를 해서 얘를 마이너스 이에서 이, 그러니까 구간 크기가 사니까 왼쪽으로 두 칸, 구간 크기가 이니까 왼쪽으로 한 칸. 이렇게 되면 함수의 홀짝성을 이용해서 홀짝성을 이용해서 계산을 아주 용이하게 할 수 있고 제곱식도 분명히 그런 그게 잘 작동하도록 줄 거예요. 만약에 이런 문제일 때는 꼭 어떤 모양으로 나온다? 꼭 여기가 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될 텐데 이렇게 바꾸면 어떻게 돼? x제곱으로 바뀌니까. 이런 문제풀이 스킬이 에, 적용될 수 있는 예시입니다. 자, 이 문제는 그냥 곧이곧대로 하지 말고 이거를 좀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바꿔줘야 될 텐데, 뭐냐면 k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k 이후, k 이후라는 것은 k에다가 k보다 커지는 상황인 걸 말하는 거예요. K 이후에는 k일 때의 함수값보다 작은 것이 없다. 같은 놈도 있으면 안 됩니다. 같은 놈도 있으면 안 돼요. 그렇게 되도록 하는 k의 최소값이 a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한번 봅시다. 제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요때 이후로는, 이때 이후로는 얘의 함수값보다 작은 애가 없죠. 또 요때 이후로는 얘보다 함수값 작은 애가 없죠. 또 이때 이후로는 얘보다 함수값이 작은 게 없잖아요. 그러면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니까 사실 k는 그 점점점점점 얘 이하 얘 이상 요 범위에서 다 되는 거죠. 그런데 최소값, 아 그럼 a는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a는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삼차함수가, 아, 사차함수지 참. 이렇게 됐어요. 하필이면 여기 값이 같습니다. 그러면 a는 어디, 어디만 가능하냐면 여기가 가능한 거죠. 왜냐하면 여기가 a가 되면 a 이후로 같은 함수값, 그러니까 얘, 얘보다 어, 뭐라 그럴까?
무조건 다 커야 되는데, 무조건 커야 되는데, 어, 같은 놈 있잖아요. 등호가 들어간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는 안 된다. 여기가 A다 이거죠. 그러면 K는 요쪽인 거죠. K가 A를 쓰면 얘가 이후로 얘보다 작은 애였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다 되는 거죠. 그러나 제일 작은 건 여기였다. 그래서 여기가 A의 위치고 K는 어느 순간에서든 다 된다. 여기 이후로는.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기가 A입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안 되는 경우는 어떤 거겠어요? 이런 거죠. 이렇게 되면 여기가 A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다. 왜냐하면 여기서도 얘보다 작고 여기서도 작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에 있는 전부가 얘보다 작으니까 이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다. 근데 이제 우리가 바로 알면 좋긴 좋은데 뭐 극점 후보 중에서 찾아야겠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미분했을 때 영이 되는 녀석 둘 중에서 요 놈인 거고, 둘 중에 요 놈인 거고, 둘 중에 요 놈인 거니까 아, 미분해야겠다. 일단 미분으로부터 후보를 찾을 수 있겠구나. 그리고 미분해야겠다는 또 생각이 드는 게 최소값 어떤 범위 내에 유일한 극소값이면은 최소값이 될 테니까 어찌됐든 시작 포인트는 우리 또 다항함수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분계수가 영인 것으로부터 시작을 해야겠구나. 그러니 미분을 해야겠다. 그래서 미분을 했습니다. 미분을 한 다음에 그 미분을 한 다음에 A를 집어넣고 A를 집어넣어 봤더니 자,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찾아야 되는데 딱 봐도 마이너스 일이 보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에이 제곱에 a 빼기 일. 자, 또 a 나오고 이에이 빼기 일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사실은 제가 한번 스킬적인 부분인데 이 녀석과 그 뭐라 그럴까요? 이 녀석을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그렸다고 합시다. 그러면 지금 보면은 a제곱에 이에이 플러스 삼. 그러니까 아닌가? 이거 어디서 어떻게 그리면 좀 편할래나? 이거를 거리곱을 좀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뭔 얘기냐면 어, 이 녀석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리고 영 이렇게 됐죠. 여기로부터 그린 거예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수 이니까 거리곱을 쓰면 정확하게 이 길이가 일입니다. 그래서 이게 x축이란 거 알 수 있고, 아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일에서 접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접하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에서 크로스 한다는 걸 사실은 되게 빨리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리곱이 숙달된 사람들은 이렇게 쓰겠지만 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 A의 후보는 마이너스 일 이거나 아니면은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하는 거는 F도 함수 x를 이제 봤을 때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봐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가지고 수식을 음 근데 이게 좀 마이너스 일이 뭐 이랬단 말이야. 사실은 이걸 얘는 그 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가질 거란 예상을 할 수 있어요. 자, 어쨌든 마이너스 일 줘가지고 함수식을 완성을 해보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 오, 삼, 오, 십오, 그죠? 십오 엑스제곱, 그 다음에 뭐지? 육 엑스 빼기 일. 그래서 얘에다가 얘가 어떻게 되나 봤더니, 어떻게 되나 봤더니 미분계수가 영이긴 하지만 얘가 이런 애구나. 아, 극점이 아니라 감소 상태에 있는 어떤 점이었구나. 그러면 얘는 최소값이 될 수가 없죠. 그러면 이제 a가 이분의 일, a가 이분의 일인 걸 통해서 도함수를 인수분해 해보면, 시간 좀 줄이기 위해서 겨-, 결과만 얘기할게요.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분의 일입니다. 간격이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에요. 대칭의 중심이란 얘기죠. 그러면 이 사차함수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사차함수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얘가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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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얘가 만약 A라면, 얘가 만약 A라면 그 이후로는 그 녀석보다 작은, 어, 그 녀석보다는 무조건 작아야 되는데 같은 놈이 나오더라 이거죠, 여기서. 그러므로 A가 최소값입니다. 이분의, 이분의 일이 최소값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이후로는, 이분의 일 이후로는 그 이분의 일보다 작은, 이분의 일이었을 때 함수값보다 작은 녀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의 일 오케이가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정리를 해보면, 어, 이런 그래프일 때에는 요 지점이 A다. 이 지점은 K는 될지언정 A는 아니죠. 제, 얘보다 더 작은 놈도 조건을 만족시키고 만족시키니까. 근데 얘 넘어가면 만족 못 시키니까, 아, 이때가 A겠구나. 아, 최소값 미분계수가 영일 때 뭐 그런 얘기구나. 그러니까 결국 이 A라는 것은 에프엑스가 최소값을 가질 때의 X좌표입니다. 최소값을 가질 때의 X좌표라는 것을 결국 알 수 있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선생님 최소값을 갖는 X좌표 얘네 둘이 있잖아요. 그때 얘가 되는 거죠. 왜냐면은 얘는 얘 이후로는 다 커야 되는데 같은 놈이 있으니까 얘는 탈락이 되고 얘가 된다. 그럼 이런 애는 오케이죠. 얘죠. 그래서 이런, 이런 둘을 봤을 때는 아, A라는 녀석이 사 차 함수의 최소값을 가질 때 X좌표구나라는 걸 알아야 되고, 그러면 미분계수가 영인 것으로부터 시작하되 실제로 경우가 두 가지가 나왔고 이때는 감소 상태에 있는 점이었다. 미-, 단지 미분계수가 영일 때 였던 것뿐이다. 이때 정확하게 이 상황이 연출이 되면서 답이 될 수 있었다.